샬롬. 온누리 파송 캄보디아 선교사 민성기입니다.
네, 저는 민성기 선교사의 아내 최윤숙 선교사입니다. 저는 처음에 저희 남편이 조금 아팠을 때 주일날 너무 힘들게 일을 해서 그래. 예배 끝나고 뭐 나무 전지한다고 되게 그러다가 바람도 많이 불고 비도 왔거든요. 그래서 그냥 대수롭지 않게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이제 너무 힘이 드니까 병원에 갔어요. 그러고 화요일부터 아프기 시작했는데 토요일 날에 가가지고 양성 판정을 받은 거예요. 병원에서는 입원하라고 했지만 하루에 입원비가 570불이라는 얘기를 듣고 저희가 너무 놀래가지고 그냥 집으로 왔어요. 근데 이 사람이 집에서 저랑 같이 이제 걸린 상태가 됐는데 너무 힘겨워하는 거예요. 저도 물론 힘들었지만 이 사람이 숨을 못 쉬겠다고. 그래서 결국 참다가 그 다음 다음 날인가 병원에 갔는데, 근데 그 병원에 있으면서도 이 사람이 호흡이 잘 안 되니까, 자가 호흡이 안 되니까 그때만 해도 저는 굉장히 안이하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왜냐면 뭐 코로나가 감기처럼 그 정도라 이렇게 생각을 하고, 저희 CMN, 그러니까 저희 본부 두란노 해외 선교의 본부가 알면서 CMN과 함께 같이 이제 우리 남편의 병원 차트를 보기 시작했어요. 그러고서 CMN 우리 의사 선생님들이 결정을 내리시기를 지금 이 상태로는 안 된다. 산소 포화도가 너무 낮기 때문에 한국으로 이송해야 된다. 그렇게 이제 결정을 하고 저희를 air ambulance를 태우기로 하셨는데, 사실 캄보디아에서는 air ambulance 그 허가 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우리 이전에도 다른 분들이 air ambulance 신청 허가를 기다리다가 돌아가신 분도 계시거든요. 근데 저희는 정말 하나님의 은혜죠. 그 허가를 받고 정말 극적으로 한국으로 오게 됐죠. 그때만 해도 저는 우리 남편이 정말 이렇게까지 심각하게 중환자실에서 그렇게 오랫동안 있을 줄은 상상도 못했어요. 그런데 와가지고 기관지 내시경 하면서 갑자기 이제 이 사람이 그때부터 심해져가지고 코로나 병동에서 중환자실로 이제 옮기게 됐죠. 중환자실에 옮기면서 호흡이 너무 안 좋으니까 결국은 에크모까지 끼게 됐는데요.
에크모는 적정 그 기간이 2주라고 해요. 그래서 최대 한 달까지 낄 수 있는데 저희 남편이 3개월 넘게 끼고 있었어요. 그러니까는 의료진들도 굉장히 우려를 많이 했고, 또 그럼에도 그때까지 살아남을 수 있다는 것에 굉장히 의아해 하시고 기적이라고 하셨는데, 결국은 폐 이식밖에는 길이 없는 상태가 됐어요. 폐 섬유화가 너무 진행이 돼가지고. 그래서 공여자를 기다리는 동안에 한 분, 두 분까지 기다렸는데 그분들 폐가 별로 상태가 안 좋아서 결국 못 가져오고 못 가져오고, 그러니까는 그때는 좀 피를 말리는 기간이었죠. 그러고 나서 이제 마지막 공여자 폐를 받았는데 그분이 40대 초반이었고 굉장히 폐가 좋은 상태였어요. 그래서 그것도 하나님의 은혜고, 그리고 나서 2월 24일 날 일반 병실로 오기까지 저희가 그 기간들을 지내면서 사실 저 혼자 기도했다면은 엄두가 나지 않았을 것 같아요. 근데 정말 너무나 많은 분들이 기도해 줬고, 특히 온누리교회가 정말 모든 기도방들이 풀 가동해서 기도를 해주셨기 때문에 그것이 큰 힘이 됐고, 또 정말 절망 가운데에서도 우리에게 빛이 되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일반 병실로 와가지고 생각보다 굉장히 빨리 회복이 된 거예요. 저희 남편이 아파서 저희가 어려움을 겪고 있을 때 온누리교회가 저희에게 정말 가장 큰 도움을 주셨어요. 저희가 정말 버틸 수가 없다고 생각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온누리교회를 통하여서 저희한테 베푸신 은혜는 너무나 크죠. 사실 에어 앰뷸런스를 보내주셔서 저희를 한국에 오게 하셨고, 그 다음에 이제 많은 성도님들이 각 기도처마다, 기도 모임마다 최선을 다해서 정말 열심히 기도를 해주셨고, 저 혼자였더라면 얼마나 애롭고 절망스러웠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 정말 많은 온누리 성도들 때문에 제가 힘을 얻고 또 격려를 받고 또 소망을 가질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이재훈 목사님 이하, 그리고 저희 두란노와 또 이천 선교, 또 그리고 온누리의 많은 성도님들께 정말 너무나 감사해요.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마음 같아서는 지금 당장 캄보디아 들어가고 싶지만 병원에서 1년간 재활 치료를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재활이 잘 돼서 자유롭게 걷고 혼자 밥 먹을 수 있고 자유롭게 되기를, 재활 치료가 호전이 빨리빨리 되고 잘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예, 저는 첫 번째는 저희 민성교사가 빨리 회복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이제 무슨 일이든 하니까요. 두 번째는 저희가 두고 온 교회가 정말 하나님의 교회로서 많은 성도들이 하나님 말씀 가운데 올바로 서고 날마다 이 마지막 시대에 주님을 위해서 기쁜 그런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정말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주신 그 사명을 잘 감당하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정말 좀 더 확장하고 넓히는데 쓰임받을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